Hi 곽토리요. Hi 곽토리.
놈놈 려리입니다.
Hi 곽토리요.
오늘은 오랜만에 또 광머리를 하게 됐는데요.
아, 최성열이 내 머리 안 해준다. 이 가운 성열이랑 같이 고른 것도 엊그제 같은데 새로 고르는 것도 나랑 같이 하겠지?
저의 계획은 전에 그렇게 작업을 들어가고 오래 지나고 나면 뿌리가 자라면 ombre식으로 또 컬러를 리필해주고 할 생각이었는데, 이분께서 그때 금발을 하셨던 거를 바로 칼라를 엎었던 거에 미련을 가지셔가지고 전체 금발을 또 한 번 하고 싶다 하십니다.
그렇습니다. 밝은 머리를 할 때가 되었다.
이번이 마지막 탈색이야.
난 다 자르면 되지 뭐.
아니, 내가 안 해준다니까.
딴 데 가서 한다.
해라.
망치면 어떡해?
네 머리 망치는 건데 왜.
여러분, 저는 머리를 안 감고 왔습니다. 탈색할 땐 머리를 안 감고 와야 돼요. 성열이는 괴롭겠지만 어쩔 수 없어. 너무 아프거든요. 갑자기 표정 더 구리게 짓는 거 봐라. 연기하지 마라, 연기하지 마.
탈색 다 끝나고 나서 머리 자를 생각해.
여러분, 성열이가 은근히 시키면은 투덜거리면서 하는 걸 되게 잘하거든요. 내가 이번에 또 뭐에서 느꼈냐면, 최근에 올라온 성열이의 출근 브이로그 보셨나요? 아니, 내가 출근 브이로그 찍었는데 생각보다 구독자분들이 너무 좋아하고 나도 뭔가 영상이 생각보다 재밌게 나온 거야. 그래가지고 2편도 만들고 만들고면서 성열아 너도 하라고, 이거 진짜 재밌다고. 그리고 되게 찍고 난 뒤에 이렇게 편집하기도 재밌고 사람들 되게 궁금해하고. 그런데 엄청 투덜거리면서 자기는 안 한다는 거야. 왜? 그래 난 엄청 꼬치꼬치 내가
아니, 나는 원래 출근하는 시리즈의 영상이 있어.
그래가지고 이거 하라고 했을 때 안 한다 그랬잖아. 왜 안 한다 그러냐고.
그래.
내가 하라고 하는데 큰 이유가 있는데. 그래서 내가 하라고 했을 때 왜? 그러면 뭐가 이게 불만이야. 그러면 아 그래? 그럼 그건 이렇게 하면 되잖아. 난 이렇게 제안을 계속 해주는 편이거든. 몰라.
나도 판단이 있는 사람이야.
계속 싫다 그래놓고 했잖아. 웃기는 놈이야. 너 왜 이렇게 웃기는 놈이냐? 웃기는 놈이야. 막 이렇게 투덜거리고 했잖아. 나도 모르게. 나한테 찍었다는 얘기도 안 했어. 어이가 없죠. <laughs> 그럴 거면 그냥 아 그럴까? 이렇게 하고 하면 얼마나 좋아.
아, 짜증낸 게 미안해서 찍었다 왜.
아 정말. 그러니까 짜증 엄청 냈다니까?
그래, 난 원래 출근 그 시리즈가 있다니까.
계속 하시던가요. 그럼 내가 말했을 때 아 그럼 그거 시리즈 있으니까 그거 해야겠다 이렇게 했으면 되죠. 왜 짜증을 내냐고. 그치?
안 해.
정말 나쁜 최성열. 나중에 그 살까?
댓글이 많이 올라오더만.
그치?
네가 11 연보라 리뷰하는 게 뭐라고 되게 많았는데 그러게? 이미 사람들이 그렇게 궁예를 하니까 다른 색을 사는 거야.
사도. 응. 그럴 수가 없어요. 그게 그냥 보라색이었다면 다른 색을 살 수 있지만 이게 본투 연보라둥이에게 그런 선택이 있을 수가 하덜덜덜 없어요.
작업을 하겠습니다.
우리 터렉이들한테 굿바이. 우리 터렉이들아, 원래 너네가 이 색은 아니었지만 그래도 이 색이 돼서 좀 약간 볏짚 같고 귀엽고 좋았다. 그리고 앞머리랑 같이 이렇게 까만데 이렇게 허여멀건한 볏짚 색깔이 나는 나쁘지 않았으나 이 계속 길어가는 깜댕이들을 감당하지 못할 것 같아서 가을을 맞아 다들 칙칙해지는 이 시점에서 나는 밝은 걸 하고 싶었다 이거야. 가을 메이크업을 금발에다 하면 얼마나 예쁘게요? 너무 신이 나 있다 지금.
금발을 하는 이 시점에서 되게 성열이 옛날 생각이 난다. 또 처음 만났을 때.
머리 할 때마다 나랑 처음 만났을 때 얘기 말고 할 게 없지. 네, 집중을 좀 많이 해야 돼가지고 말을 못 할 거야. 이렇게 얘기하면 또 그럼 다른 사람들 할 때는 집중 안 하시는 거예요? 라고 할 수 있는데
네!
그건 아닌데 몇 주 시계 없이 일하니까 너무 힘들다.
불편해? 아유, 정말.
원래 다른 일할 때 차던 시계들이 이제 루이비 찬 지 오래됐잖아.
그치.
몇 년 되다 보니까 물에 젖어도 되는 그 스포츠 시계들이 배터리가 다 나갔어.
지금 쓸 수 있는 게 없구나.
아니면은 그 내 애끼는 애들 차야 되는데.
안 되지. 확실히 이제 스마트워치가 편하지. 우리 나름 신문물에 잘 적응했다.
지는 쓰지도 않는 게, 야, 니 거나 빌려줘라. 너 안 쓰고 있을 거면.
그러게. 야, 그 충전기가 없어졌다니까? 이사하면서? 근데 너는 왜 나한테 왜 빌려달라 그래? 지 건 안 빌려주면서.
빌려줘도 안 쓸 거여서 얘기한 거야.
웃긴다, 너. 너 이제 나한테 빌려달라는 얘기 하지 마.
응?
나 삐졌으니까. 빌려달라고만 하기만 해봐라, 진짜.
내가 너한테 뭘 그렇게 빌려달라 그랬냐?
너? 너 옛날부터 나한테 빌려달란 말 많이 했거든? 내 머리통에 끼는 거 이런 거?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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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어릴 때부터? 꼭 그런 거 내가 가지고 있는 거 지가 맘에 들어. <laughs> 욕한다. 아, 내 영상에 알바생 컨셉으로 영상 2개 올렸잖아. 그래서 사람들이 혼란해하는 것 같더라. 사장 아닌가요?
맞아.
아니, 근데 이게 사장의 일이 있고 알바생의 일이 있는데 내가 혼자 출근하는 날은 알바생의 일만 해도 버겁다고. 그래서 알바생 출근인 거야. 오늘 두유 몇 개 먹었어?
나 댓글 보고서 안 먹었어.
왜?
어떤 분이 댓글 달아주는데
아, 여성 호르몬? 이지부스트 클라우드 화이트 동생이 260 당첨됐대. 너 신을래? 필요한 말을 하는데.
그냥 주는 거야?
아니, 제시 전화 온 거야. 오, 갑자기 신발 생겼어. 근데 원가에 준다는데 개이득이지 뭐. 예쁘다, 그치?
밥 뭐 먹지?
밥? 오므라이스? 내가 좋아하는 거기? 양송이 식당. 거기 오므라이스 완전 맛있는데. 우버이츠가 배달해주는데. 시켜?
응? 두 번째 거 하고.
배고파. 지금 앞머리 못생겼다.
앞머리만?
네.
앞머리만?
네!
아까 그 다이슨 드라이기 사신다더니 안 사십니까?
아, 그거 사고 싶다. 근데 그것도 갖고 싶고 스타일러도 갖고 싶어. 둘 다 사면 너무 비싸. 언젠간 갖겠다.
그지, 언젠간 갔겠지.
오늘 그럼 오므라이스 먹는 구얌? 여기서 배달시켜 먹은 것 중에 그게 제일 만족스럽긴 해. 계란이 이렇게 쭉 해가지고 갈르면 이렇게 홀롤롤 딱 완벽하게 잘 돼 있어. 근데 성열이도 반숙 먹을 거야?
난 반숙 잘 안 먹어.
그러니까 완숙도 있어. 뭐야, 왜 현재 이용 불가지?
어쩌세요?
헐. <gasps> 이게 뭐람? 배고프다.
왜 영업 안 한다며?
영업을 안 하는 게 아니라 잠시 지금 주문을 받지 않고 있어. 언제 그런가 봐.
태풍 때문에 그런가 보지. 위험해서.
아, 다른 데 먹고 싶은 데가 없는데. 우리 양송스 진짜 맛있는데. 여기서 여기밖에 안 시켜 먹는데. 다른 게 뭐인지 한번 볼까? 아보카도 밥.
경마의 탈색 진짜 잘 안 나온다.
아니 왜 이래 정말. 최성열이 힘들게. 아니 저기요 원장님, 저는 왜 탈색했는데 머리가 오렌지색이 되죠?
멜라닌이 많아서 그래.
아 진짜? 오, 그거 뭐야?
전에도 해줬어.
자주 해줘야지 기억하지.
머리 해줄 때마다 하고 있어 지금.
아니 자주 머리를 해줘야죠. 왜 머리를 자주 안 해주죠? No. 전화해서 물어보면 안 되나?
그 정도야?
방송인 식당인가요?
네네.
혹시 오늘은 우버이츠 배달을 안 하시는 거예요? 아, 네 알겠습니다. 신전!
신전 좋지.
그래, 하염없이 기다려서 어쩔 뻔했어. 전화를 해봐야 된다니까? 안 뜨네?
전화해 안 온다니까. 예전에 떴다가 지금 안 뜨는 거야.
신전떡볶이 신촌점입니다.
지금 머리 되게 푹신해 보인다, 위에. 푹신, 푹신, 푹신.
신전 빨리 오면 안 되는데.
지금 신전인 줄 알고 놀랬다, 성열이. 성열이는 요새 취미가 뭐야? 그거 댓글 되게 많이 달리던데? 우리가 요새 막 데이트 할 때를 올리니까 데이트 안 할 때 개인 취미는 뭐냐 약간 이런 거.
필카?
내가 사준 필까요? 아, 그러니까 정보를 많이 여쭤보시던데 브랜드나 이렇게 각각 다 달라? 많이 달라?
많이 다르지. 초점 잡는 방식이랑 그런 건 다르니까. 너 더럽게 초점 못 잡잖아, 내 거.
아, 야, 근데 그게 어려워.
근데 라이카 필카는 좀 그 초점 잡는 게 이중 합친가 접합인가 아무튼 그거 방식인데,
응. 그래, 이중상이라는 게 뭔 말인지 알겠다. 왜냐면 흐린 애가 이쪽에 있고 흐린 애가 이쪽에 있잖아요. 그럼 이걸 이렇게 해가지고 짠! 됐을 때 찍어야지 초점이 맞는 구조거든요. 근데 나는 잘 못 찍겠어. 그래서 이게 가운데 맞추는 게 가운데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네모칸이 이렇게 있고 네모칸 안에서 맞춰야 되는데 이 네모칸이 가운데 있어. 그러니까 성열이가 가운데 있으면은 네모칸이 원래 가운데 있으니까 성열이 얼굴에 맞추면 되니까 초점 잡기가 쉬운데 성열이가 약간 옆에 있잖아? 그럼 약간 어디 잡아야 될지 모르겠는 거야.
내 어깨를 잡으면 되지. 거리를 잡는 거니까. 내 어깨와 내 얼굴은 동일선상에 있을 거 아니야.
아, 몰라. 말공댕이 가지고 나 깠잖아, 나쁜 놈아.
카메라 하나 사줄게.
아, 진짜?
자동으로 사줄게.
<laughs> 안 좋은 거지, 그럼 너 거보다.
다른 거지. 내 거는 후레쉬도 안 되잖아. 근데 너는 필카 후레쉬 터치 느낌이 좋다며.
난 원래 DSLR도 후레쉬 많이 터트려.
떡볶이를 보고 한층 바빠진 ryeori의 손놀림. 떡볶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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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떡볶이. 성열이 마음의 소리. 떡볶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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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떡볶이. 근데 성열이가 나 자동 필카 사주면 해줘야 될 게 있어. 필름 현상을 성열이가 해줘야 돼. 안 그러면 영영 너를 볼 수 없을지도 몰라.
내 거로 갈 때 하겠지. 그 카메라를 너한테 사주면 어차피 내가 들고 다닐 텐데 뭐.
맞아. 올바른 생각이야.
갑자기 또 생각나네. 자다 일어나서도 맥너겟 먹여주고 막.
<laughs> 나 근데 요새 잠이 좀 없어진 것 같아. 차에서도 잠 잘 안 오고 아침에도 옛날처럼 미친 듯이 늦게 안 일어나.
나이 먹어서 그래 뭐. 나도 요즘 잘 일어나.
나이 먹어서 그려.
진짜
아이고 려러맘 이게 이렇게 나이가 이렇게 30살이 넘었어? 언제 이렇게 30살이 넘어버렸어? 려러맘 처음 만났을 때 23살이었는데
코 끼가지고 20대 날려불었어.
어떻게 날려불었어?
아, 경만한테 코 껴가지고.
경만이가 코 낀 적 없다는디?
경만이는 코를 엮었지.
경만이 엮은 적 없다던디? 아, 피해자 코스프레 하지 마세요.
코 낀 걸 피해자라고 얘기한 적은 없어. Yes or no 한판 하자.
그래.
최성열 씨가 없었으면 가게를 오프라인을 오픈했다 안 했다?
응. <laughs> 안 했다. 아, X!
OX라고.
네, 여러분. 옆집 알바생 곽토리가 가게를 열게 된 이유는, 아니, 원래 성렬이가 예정보다 좀 일찍 자기 가게를 오픈을 했잖아.
한 2년 일찍 했지.
정말 갑작스럽게. 그래가지고 우리가 힘들게 셀프로 공사를 하고 1년이 지났던 시점이었어요. 갑자기 이 건물에 옆집이 가게로 공사를 하기 시작한 거예요. 그러니까 려리 사장은 약간 긴장을 하기 시작했죠. 아, 옆에 뭐 들어오지? 아, 옆에 너무 마음에 안 드는 거 들어오면은, 아, 좀 약간 그럴 것 같은데. 아, 근데 옆에 먹을 것집이 들어오면은 벌레가 생기지 않을까? 아이고, 이를 어쩌지? 걱정을 해왔죠. 근데 성열이가 이렇게 와가지고, 야, 이거 봐봐라. 여기 너 이거 하면 어떡하냐. 유니팝콘 사무실도 일단은 있어야 되니까 그때 마침 사무실 이전을 계획하고 있을 때였거든요. 그래가지고 나는 처음에는 아니 사무실이야 필요는 한데 요새 누가 인터넷에 쇼핑몰 있는 데를 직접 찾아오겠어요 라고 했어요. 왜냐면은 그때만 해도 막 이렇게 쇼핑샵 이런 게 그렇게 많지가 않았거든. 그래가지고 나는 계속 그랬는데 성열이가 일단 한번 해보는 거 나쁘지 않지 않겠냐 라고 해서 시작하게 된 게 저희 옆집입니다. 짠! 나 약간 그거 같다. 우르술라. 어머, 성열이 케이스 너무 예쁘네.
아, 저기요.
내 케이스랑 커플이잖아.
저기요, 제 영상에서 그러지 마시고 본인 영상 가서 홍보하세요. 예?
아, 몰라. 이건 샘플이라서 이거 안 나올 수도 있어. 이거 단 하나의 샘플이 될 수도 있는 거야, 이거. 근데 이거 되게 편하지 않냐? 똑딱이 되게 잘 눌리고.
나도 케이스 생각보다 아무 생각 없이 썼었는데 이게 생각보다 버튼이 와우와우 잘 눌리는 게 별로 없더라. 아, 사람들이 궁금해하더라. 나는 변기에 앉을 때 머리가 깔리지 않냐고.
깔리지 않아?
<laughs> 깔려. 이 정도 머리면 일상생활에서 절대 풀르고 있지 않거든요. 근데 이렇게 똥을 하면 또 머리가 아픈 할머니이기 때문에 제가 그냥 묶고 있어요. 느슨한 고무줄로.
곱창 밴드?
아니요, 그냥 얇은 거. 그냥 이거 필스템. 이거 우리 가게. <laughs>
유니콘 직원들은 저거 다 끼고 있다는 그 전설의 아이템 아니야?
이거 없는 애들 없어.
항상 느끼는 건데 다른 사람들 영상 할 때는 되게 말도 많이 하고 잘 웃잖아.
<laughs>
근데 너 머리 영상 할 때는 내가 말도 못하고서 인상만 쓰고 있는 이유를 알겠어.
왜? 머리가 길어서?
그냥 작업이 고난의 연속이야.
짧은 머리 2명, 긴 머리 1명.
중간머리 2명.
<laughs> 중간 머리 2명, 긴 머리 1명.
중간머리 2명.
가슴 길이 2명, 긴 머리 1명.
가슴 2명.
아, 진짜? 그 정도야? 이만큼밖에 안 차이 나는데? 오늘 눈코입이 나 따로 노는데 너? 눈이라고. 오늘의 관전 포인트. 승열이의 다양한 똥 씌운 표정을 볼 수 있다! <laughs> 어디서 이상한 걸 탑재해가지고 왔어. 눈에서 도끼가 뽕.
왜 이렇게 너무 찡그리냐? 언제 튀나?
아, 어떡해.
어?
얼굴 탑재. 와, 머리 무거워. 지금 약 때문에. 와, 머리 핵 무겁다. 지금 성렬이 붙잡고 있는 것 같아. 완전 무거워. 끝났어?
잘 보세요.
야, 머리 진짜 너무 무겁다. 네가 잡아 당기고 있는 것 같아. 짜잔! 밝아졌어. 이야.
샴푸하면서 개쩌는 게 뭔지 알아?
왜?
30가닥이 머리카락 생겼어.
아, 진짜? 최고! 앞머리 어떻게 하지?
짧게 자르지 뭐.
찌글찌글 아니면 띵?
띵.
오케이, 오케이. 앞머리 이렇게 많이 내게?
아니요. 나오세요.
좋아, 좋아.
아휴, 관리 잘해주시고. 블론드 상태일 때는 트리트먼트를 오래오래 해주면 해줄수록 큐티클층이 열려있어서 약간 갖고 있는 색소들이 자연스럽게 더 빠져나올 수 있어.
음. 음.
더 맑아질 수 있어. 그러니까.
음.
근데 간혹 재수가 없으면 더 탁해지는 사람이 있기도 한데 아마 더 맑아질 거야. 그러니까 근래 한 보름 정도 동안은 트리트먼트 바르고 오래 있는 거를 의식적으로 좀 되게 자주 많이 해주면 가장 좋지.
음. 꿀팁! 좋아요.
관리 잘하시게나.
그 비닐 같은 거에 머리 이렇게 담가놓고 있으면 되나?
그거가 제일 좋지. 한 1시간 정도씩 넉넉하게 머리 자랑 좀 하십시오.
오. 머리 자랑? 씨, 아이씨, 안 끝나잖아. <laughs> 여전히 기네.
안녕.